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 유망 자격증을 소개합니다. 취약계층의 주거 문제를 해결해주는 전문 복지사입니다. 현재 저소득층의 주택 공급 문제 등 해결해야 할 부동산 문제가 많고 LH 한국토지주택공사, 영구임대에서 주거복지사 확대 배치가 본격화되는 등 현재 시점에서 수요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. 주거복지사는 한국주거학회에서 주관하는 민간 자격으로 분류되지만 국가공인 민간 자격입니다. 자격시험에 합격한 후에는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 주거복지 관련 부서나 공공민간 주거복지 지원센터 및 관련 부서, 지역 주거복지 관련 기관 및 단체의 취업에 유리합니다. 주거복지사 자격증은 2016년에 공인 자격증으로 변경된 후에 현재까지 총 13번의 시험을 진행하였습니다. 아직까지는 잘 알려지지 않아서 응시자가 많지 않은 만큼 빠르게 정보를 얻어서 미리 준비하신다면 좋은 일자리나 재취업을 시작하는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안내는 케이스터디 주거복지사원격 교육원으로 문의해주세요.